네, 우리 어, 옥수수 대농장 이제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어, 두덕을 만들었어요. 이제 트랙터로 이제 곱게 가를 거예요. 곱게 갈아야지 공기, 바람이 통하고 산소가 통하고 물을 줘도 됩니다. 지금 어, 우리 트랙터의 힘을 빌리고 있어요. 좀 봐봐. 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농장의 꼴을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옥수수를 심으면은 상당히 많은 양의 어, 농작물, 옥수수, 식량이죠. 식량. 식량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시기에 지금 팔월달 건기에는 비가 한 방울도 안 와요. 구월달도 한 방울도 안 와요. 시월달도 요즘 안 온다 그래요. 옛날에 시월달부터 왔는데 십일월달, 그러니까 지금 팔월 십일서부터 이제 다음부터 이제 곧 며칠 후부터 심을 거예요. 그러면은 십일월 십일쯤 싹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우기가 시작되면은 그때 또 옥수수를 또 심으면은 두 배의 생산. 뭐 지금 농장도 어마어마하게 넓어졌지만은, 아, 여기 얼마나 이쁘게 갈려요. 보세요. 예. 예, 아주 옥수수 밭 같잖아. 예, 얼마나 좋아. 그러니 이거를 저 사람들은 저, 어, 다, 다시 잡아봐, 전무님. 어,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 이제 흙이.
한 번 더 올 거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물만 툭 주면은 금방 갈아도 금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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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아, 우리 저, 어, 원주민들이 힘들게 하지만은 요렇게 이제 옥수수 바로 심을 거예요. 심기 시작하면은 줄 띄워서 심기 시작하면은 정말로, 에, 생명에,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이렇게 우리 인간에게 충분히 주셨어요. 우리 인간이 고민하고 공부하고 자연의 섭리, 우주의 섭리를 이해하면은 하느님 우리한테 충분히 먹을 걸 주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둔하고 욕심에 눈이 가려갖고 이 자연의 신비를 모르는 거죠. 얼마나 좋아. 이 기적 같은, 정말 이 기적, 이런, 완전히 이런, 완전 이런 데다 무슨 옥수수를 심어. 이렇게 해놔야지 옥수수를 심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넓은 땅에, 어, 제가 옥수수 잘 키워서 이곳 주민들이 정말로 배고프지 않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정말 밥 세 끼만 먹어도 얼마나 행복해요. 어, 우리 다볼교우들, 제가 여러분들 대신 심부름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